원장님 뭐 하세요?
아, 네, 지금 중요한 자료 보고 있는데.
중요한 자료요? <laughs> 중요한 자료 맞나요?
아, 네, 지금 뭐.
<laughs> 이거 한예슬 씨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
중요한 자료가 한예슬 씨.
네, 이쁜 사람을 많이 봐야 고객도 이쁘게 만들 수 있어요. <laughs> 제가 인스타그램 팔로우하는 사람 딱 두 명인데 한예슬하고. 아, 요즘 한예슬 씨가 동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하신다고 그래서 찾아보고 있었어요.
오! 저 그거 기사 봤어요. 한예슬 씨 매년 하는 게 있다고, 예쁨을 유지하기 위해서. 그게 뭔가요?
울쎄라라고 하는 건데, 울쎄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실은 리프팅 레이저의 대명사라고 그러죠. 한 손에는 써마지, 한 손에는 울쎄라라고 <laughs> 보통 얘기하는데, 울쎄라는 High Intensive Focus Ultrasound, 말 그대로 사실 초음파인데, 돋보기는 햇빛을 이렇게 비치면 이 한 군데 포커스를 해서 그 부분에 포커스가 되면 그 부분이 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얼굴에는 스마스라고 하는 층이 있어요. 그 부분에 울쎄라를 쏘여서 리프팅 해주는 거죠. 그런 원리인데, 보통 울쎄라는 다른 하이프 장비하고 다르게 이 초음파를 직접 보면서 시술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.
이거 얼만가요?
일억이 넘는 장비니까.
이게요?
지금 보니까 조금 싸졌더라고.
이게 효과가 좋겠죠? 그러니까 한예슬 씨도 매년 맞는 거고.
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, 리프팅 시술로는 가장 좋은 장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
음.
보통 울쎄라 써마지를 짧으면 육 개월, 길면 일 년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시라고 말씀드리죠.
누구한테 혹시 이걸 추천하시겠어요?
우리가 보통 나이가 이십오 세가 넘어가면 노화가 진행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분들이 하기에 가장 좋은 것 같고, 이제 오십 대 넘어가고 육십 대 넘어가면 이제 물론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, 그때는 이제 우리 안면거상이라고 그래서 수술을 한 번 정도 고려를 해보고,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도 또 뭔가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.
음.
길게 가야 한 오 년에서 십 년 간다고 하니까, 그때 이제 또 수술한 결과를 좀 늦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울쎄라 시술을 규칙적으로 해주면 좋겠죠. 한예슬 씨가 규칙적으로 하신다고 하니까. <laughs>
리뷰 한번 해볼게요. 잠시만요.
우선은 본체라고 하는 모니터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handpiece죠. 그리고 어, 요게 이제 팁이에요. 이제 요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. 보통 사 점 오 밀리미터 깊이, 그 다음에 삼 점 영 밀리미터 깊이, 그 다음에 일 점 오 밀리미터 깊이, 보통 이렇게 되고, 사람 피부 두께에 따라서 얼굴 통통하신 분들은 요 사 점 오 밀리미터 팁을 조금 더 많이 해드리고, 그리고 피부가 조금 살이 없으신 분들은 삼 점 영 팁을 많이 해드리고, 그 다음에 눈 주위라든지 피부가 얇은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데는 이제 일 점 오 팁을 병행해서 할 수가 있죠. 보통 전체적으로 요즘 글로벌 스탠다드 한 육백 샷 얘기하는데 한 사백 샷에서 육백 샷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. 얼굴 같은 경우에 목 포함해서.
효과는 뭐 어느 정도 지속 기간이나.
어, 지속기간은 우리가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콜라겐 리모델링이 가장 활발하다고 하는데, 가장 활발한 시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짧으면 육 개월에 한 번 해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씩 하시면 됩니다. 요 사진 한번 보시겠어요? 이제 울쎄라 하시면 요 정도 좋아진다고 하거든요. 이분이 살이 그렇게 많은 편 아니잖아요. 근데 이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하시면 결과가 괜찮죠.
네.
근데 어떤 분들이 이 사진 보고 나면 뭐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틀림없이. 그런 분들은 만족하기 힘들어요. 그런 분들은 그냥 바로 가서 수술방에 누워야죠. 그래서 본인의 기대치라는 게 틀림없이 있거든요. 근데 사실 할 게 마땅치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울쎄라 써마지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, 기대치를 좀 낮춰야죠. 수술 직전까지. 울쎄라 시술에 대해서 우선 선입견이 좀 있으신 분들은 선입견을 팍 깨시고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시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